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유익종 씨가 부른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를 보겠습니다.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이 밤 한마디 말 없이 슬픔을 잊고저 멀어진 그대의 눈빛을 그저 잊고저 작은 그리움이 다가와 두 눈을 감을 때 가슴을 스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오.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 좋은 사람, 그리워 떠오르면 가슴만 아픈 사람. 우리 헤어짐은 멀어도 마음에 남아서 창문 흔들리는 소리에 돌아보는 마음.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보겠습니다. 한자는 단 한 개네요. 창문. 창문은 공기도 통하고 햇빛도 들어오죠. 밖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든 문을 창문 또는 창이라고 하죠. 그리고 가사 부분도 보겠습니다. 그저. 그저는 다른 일은 하지 않고 그냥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멀어진 그대의 눈빛. 눈빛은 눈에 나타나는 기색이죠. 멀어졌으니까 좀 슬프겠네요. 작은 그리움이 다가와. 작은 그리움이 다가왔다. 큰 그리움이 다가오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봐야 되나요? 그리움, 보고 싶어 애타는 마음이죠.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감정이 크지만 그것을 강하게 표현하기보다는 조용히 간직하는 느낌이 나타나네요. 그런 느낌의 표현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사 부분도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이 밤 한마디 말없이 슬픔을 잊고저 멀어진 그대의 눈빛을 그저 잊고저 작은 그리움이 다가와 두 눈을 감을 때 가슴을 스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오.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 좋은 사람, 그리워 떠오르면 가슴만 아픈 사람, 우리 헤어짐은 멀어도 마음에 남아서 창문 흔들리는 소리에 돌아보는 마음. 2절은 1절 CD를 부르시면 됩니다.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 좋은 사람, 그리워 떠오르면 가슴만 아픈 사람, 우리 헤어짐은 멀어도 마음에 남아서 창문 흔들리는 소리에 돌아보는 마음. 오늘은 가수 유익종 씨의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